안녕하세요. 드디어 챕터 쓰리 피그마 고급 강좌로 넘어왔는데요. 이전까지는 피그마의 기초부터 핵심 기능까지 이렇게 다뤄봤는데, 이번 챕터에서는 피그마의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디자인 시스템을 구축해 볼 예정입니다. 디자인 시스템이 무엇인지 개념을 이해하고 라이브러리를 다른 피그마 파일에 연결해서 활용하고 유지보수하는 방법까지 전반적으로 다뤄볼게요. 참고로 해당 기능을 잘 활용하려면 유료 플랜을 사용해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개념부터 이해해 볼 건데요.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디자인 시스템이 뭘까요? 이 디자인 시스템이라는 것은 디자인과 개발에 사용되는 일관된 component, 가이드라인 등을 포괄하는 체계적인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컬러 사용법이라든지 레이아웃 그리드, 그리고 각종 component들, 타이포그래피, spacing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요소들을 규칙화해서 정리하는 것입니다. 매번 새롭게 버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만들어져 있는 시스템 내에서 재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것들을 잘 활용하면 빠르고 효과적인 디자인 결정을 내릴 수가 있고요. 프로젝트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이너 입장에서만 좋은 게 아니라 그것들을 실제 프로덕트화를 하는 개발 조직에서도 매번 새롭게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 시스템 내에서 개발되기 때문에 디자인부터 개발까지 체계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기업이 디자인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잘 되어 있는 부분이 라인 디자인 시스템이라든지 아틀라시안 디자인 시스템, 아우디나 아이비엠이나 어도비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실제 찾아보면 되게 많은 기업들이 디자인 시스템을 통해서 서비스를 만들고 관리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들은 구글에 검색해보고 직접 사이트에 돌아다녀 보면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부가적인 설명을 좀 드려보면 우리가 하려고 하는 디자인 시스템의 구조는 크게 두 가지로 저는 보는데요. 가장 기본이 되는, 기초가 되는 파운데이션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컬러라든지 타이포그래피, 아이콘, 간격, 뭐 레이아웃 이런 것들 있죠. 다양한 규칙들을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런 규칙들을 통해서 실제 사용할 수 있는 ui component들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내비게이션 바라든지 버튼, text field, checkbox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자인 시스템의 핵심은 디자이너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 개발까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시스템이다 라는 것을 꼭 염두에 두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자인 시스템을 했을 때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일관된 스타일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매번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 필요가 없이 가이드라인이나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스타일과 변수들을 활용해서 스타일을 최대한 일관되게 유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사용자 경험에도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고, 이는 사용자의 학습 곡선을 줄이고 제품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산성 향상인데요. 재사용 가능한 component와 패턴을 제공하기 때문에 디자이너나 개발자 모두가 빠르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반복 작업을 줄이면서 불필요한 손실을 줄이고 프로젝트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원활한 소통인데요. 디자이너들끼리도 도움이 되지만 개발팀 간의 어떤 공통된 규칙을 바탕으로 작업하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한 개념을 가져왔는데요. 아토믹 디자인 시스템이라 그래서 모든 유아이를 원자처럼 분해하고 조합하는 방법론이라고 있습니다. 브래드 프로스트가 제안한 개념인데요. 원자부터 분자, 유기체, 템플릿, 페이지 이러한 다섯 가지 계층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요. 직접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부가적인 설명을 드려보자면 오 단계의 각 개념은 ui 디자인 시의 계층 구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원자는 정말 작은 단위이겠죠. 예를 들면 로고나 아이콘, 버튼, 스위치 뭐 이런 것들을 말하고요. 분자 같은 경우는 검색바나 탭 바 이런 작은 단위의 component일 수 있고, 유기체 같은 경우는 header나 footer, 제품 리스트 이런 것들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템플릿 같은 경우는 컨텐츠 구조가 표현된 wireframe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페이지 같은 경우는 실제 컨텐츠와 텍스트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완성된 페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앞에 우리가 알아두면 좋은 개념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 디자인 토큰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디자인 토큰이라는 것 자체는 일관된 디자인을 위해 사용되는 변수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피그마에서 변수라는 걸 써봤잖아요. 예를 들면 뭐 컬러라든지 폰트, 간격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디자인 토큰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변수에 대해서는 제가 중급 강의에서 자세히 다뤘기 때문에 건너뛰도록 할 거고요. 혹시라도 못 들으신 분들은 다시 가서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디자인 시스템을 이해하고 만들어 볼 거지만 이 디자인 시스템의 단점도 당연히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원칙 준수를 위한 교육 및 가이드라인 공유라고 되어 있는데, 담당자가 퇴사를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으로 바뀌거나 새로운 직원이 입사를 한 경우에는 매번 교육을 통해서 비슷한 수준의 지식과 사용법을 익혀야지만 해당 시스템이 유지가 되겠죠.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발자와 잦은 소통과 싱크를 맞춰서 협업을 해야 되는 건데요. 개발에도 변수와 refactoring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디자이너가 최근에 업데이트를 했다면 개발도 그에 맞게 싱크를 맞춰야 하는데요. 개발 조직에서 만약에 우선순위가 미뤄지거나 이러면 어떤 거 하나 놓치게 되면 지속적으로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적화되기가 어려운데요. 이런 부분들을 뭐 피엠이 됐던지 아니면 큐에이를 할 때 계속 지속적으로 이 부분이 잘 적용됐는지를 확인해야 하는 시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디자인의 한계점인데요. 디자인을 하다 보면 예외 케이스라는 게 항상 발생을 하죠. 매번 똑같이 찍어내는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들, 새로운 페이지, 새로운 형식의 사용성을 만들어야 할 때가 있는데, 이때는 어떤 가이드라인을 따라야 할 것인지 아니면 새롭게 만들어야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여럿이서 소통을 하면서 관리해야 되는데요. 이런 소통이 잘못되면 디자인 시스템에 꼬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디자인 시스템을 제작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고 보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저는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효율성을 유지하는 범위 안에서만 제작을 해보는 건데요. 너무 가볍게 정의를 해버리면 사실 이것도 굳이 하나마나 못 느끼는 어떤 비효율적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경우의 수를 대비해서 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디테일하게 만들어버리면 자칫 디자이너의 창의성을 떨어뜨리거나 새로운 시도를 아예 못하게 막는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번 챕터에서는 간단한 디자인 시스템을 만들어 볼 건데요. 바로 해보기 앞서서 다음 영상에서는 피그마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 기능과 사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